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속의 맛집 유투북 변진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선선한 가을바람 느끼는 분 계신가요? 이런 가을에 어울리는 장르가 바로 시, 에세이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가을 날씨에 아주 잘 어울리는 시와 에세이를 몽땅 추천하고 좋았던 구절들을 낭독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 추천 도서입니다. 짠! 김용택 시인의 어쩌면 별들이 너의 슬픔을 가져갈지도 몰라. 이 시집은 김용택 시인이 직접 읽고 꼭 필사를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시 백한 편과 독자들이 뽑은 필사해보고 싶은 김용택의 시 열 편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담겨져 있는 시들의 주제는 뭐 사랑에 대해서, 용기와 희망에 대해서, 이렇게 일상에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다양한 감정들에 대해 정말 아름다운 언어로 표현되어 있어서 읽는 내내 감수성이 충만해지는 기분이었는데요. 특히 이 시집은 시 옆에 필사를 할 수 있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집에서 여유를 즐기거나 풍경이 좋은 카페에서 가을바람을 만끽하며 시를 읽다가 또 좋았던 시들은 어, 옆에 필사도 해보다가 내 생각도 그 옆에 적어보다가 또 멍 때리다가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감성 알죠, 여러분? 또 이 시집이 드라마 도깨비에 나와서 어, 알게 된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은데, 이 책 속에서 낭독해볼 시는 드라마 도깨비에 나왔던 김인욱 시인의 사랑의 물리학을 낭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물리학, 김인욱. 질량의 크기는 부피와 비례하지 않는다. 제비꽃같이 조그마한 그 계집애가, 꽃잎같이 하늘거리는 그 계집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어당긴다. 순간 나는 뉴턴의 사과처럼 사정없이 그녀에게로 굴러떨어졌다. 쿵 소리를 내며, 쿵쿵 소리를 내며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운동을 계속하였다. 첫사랑이었다. 두 번째 추천 도서입니다. 짠! 나태주 시인의 내가 웃으니 세상도 웃고 지구도 웃겠다. 블로그나 트위터에서 유명했던 나태주 시인의 시들을 엮어서 만든 시집이 꽃을 보듯 너를 본다 거든요. 이 시집은 대부분의 서점의 시 분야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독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시집인데요. 바로 이 나태주 시인의 신간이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내가 웃으니 세상도 웃고 지구도 웃겠다인데요. 제가 이 시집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나태주 시인이 사십오 년생, 올해로 칠십칠 세거든요. 이 시인이 어린 친구들을 보면서 느꼈던 느낌을 소재로 한 시들을 묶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시들에 굉장히 젊은 감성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칠십 대의 인생의 선배가 이제 막 사회활동을 시작하는 우리 젊은 청춘들을 위로해주는 시기도 합니다. 그 마음이 읽는 내내 느껴지면서 뭐랄까 내 편이 한 명 더 생긴 느낌? 그런 마음이 잘 담겨져 있는 시를 낭독해 드려볼게요.
셀카. 꽃이 활짝 폈어도 사람들 찾아와 구경하지 않아 저 혼자 쓸쓸한 벚꽃나무길. 청바지 차림에 새하얀 운동화, 검은 머리칼 치렁한 처녀아이 혼자 지나가다가 아무래도 그냥은 지나가기 어려웠던지 핸드폰 꺼내어 벚꽃나무 배경으로 셀카를 찍는다. 한참을 자전거를 타고 지나쳐 오다가 뒤돌아봐도 여전히 셀카를 찍는다. 그래, 지금 알지 못할 것이다. 저 스스로가 이 땅의 가장 어여쁜 꽃이라는 사실.
이번에는 두 권을 한 번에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짠! 류시화의 마음챙김의 시와 좋은지 나쁜지 누가 아는가 입니다. 현실에 치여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너무 잘 돌보지 못했죠. 그래서 요즘은 mindfulness meditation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이 생겼는데, 류시화 시인은 제가 명상을 시작하는데 어, 접근하기에 그 장벽을 조금 낮춰준 시인이기도 합니다. 마음챙김의 시 이 책은 우리가 평소에 소홀했던 내 마음을 되돌아보게 하는 그런 시들을 엮어 놨는데요. 이 시를 읽는 순간만큼은 어, 그동안 내가 소홀히 했던, 외면했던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삶을 살지 않은 채로 죽지 않으리라. 도나 마르코바. 나는 삶을 살지 않은 채로 죽지 않으리라. 넘어지거나 불에 댈까 두려워하며 살지는 않으리라. 나는 나의 날들을 살기로 선택할 것이다. 내 삶이 나를 더 많이 열게 하고 스스로 덜 두려워하고 더 다가가기 쉽게 할 것이다. 날개가 되고 빛이 되고 약속이 될 때까지 가슴을 자유롭게 하리라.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상관하지 않으리라. 씨앗을 내게 온 것은 꽃이 되어 다음 사람에게로 가고 꽃으로 내게 온 것은 열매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선택하리라.
좋은지 나쁜지 누가 아는가 이 에세이는 저한테 마데카솔 같은 책이라고 할까요? 제가 마음이 상했을 때 자주 수시로 펼쳐보는 에세이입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구절들이 많아서 그 구절들을 인스타그램에 제가 자주 업로드하기도 했었는데 그 내용들을 사람들이 정말 많이 공감하더라고요. 긴 말 필요 없이 낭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챙김 명상에서는 이 감정들에게 이름을 불러주라고 권한다. 슬픈 감정이 오면 슬픔, 너구나, 어서 와 하고 이름을 불러주는 것이다. 불안과 두려움에게도 안녕 불안, 안녕 두려움 하고 고통스러운 기억과 함께 분노가 일어나면 얼른 이름을 불러준다. 안녕 기억, 안녕 분노, 어서와, 또 왔네 하고 인사를 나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름 불러주기는 자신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들에게 어서와 하고 환영하고 차를 권하는 일이다. 그때 우리는 그것들에 대해 깨어 있을 수 있다. 그것들과 나의 자각 사이에 여유 공간이 생겨난다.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은 나는 내가 화가 나 있음을 자각한다. 나는 내 왼쪽 발바닥이 가렵다는 것을 자각한다. 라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것들을 더 분명하게 알아차리게 된다. 마음속에 찾아오는 생각과 감정들을 적으로 여기지 말고 협력자로 만드는 것이 명상의 기술이다. 마음을 관찰하는 데 도움을 주는 협력자로 그때 우리는 알게 된다. 나는 잠시 화가 났을 뿐이지 화가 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나는 잠시 두려울 뿐이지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며 잠시 슬플 뿐이지 슬픈 사람이 아니다. 본래의 나는 맑고 고요한 존재이다. 우리는 어떤 감정보다 더 큰 존재이기 때문이다.
다섯 번째 추천 도서입니다. 짠! 박완서의 모래알만한 진심이라도. 제가 어떤 책을 재미있게 읽었더라도 그 책의 저자를 제가 좋아하는 작가예요 라고 말하진 않거든요. 근데 한 작가의 책을 몇 권을 읽었는데 그 작가의 정신이, 삶에 대한 태도가 너무 마음에 들고 배우고 싶으면 아, 그 작가 제가 좋아하는 작가예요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로 박완서 작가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고요. 보통은 박완서 하면 소설가로 많이 떠올리실 텐데 사실 산문도 굉장히 많이 쓰셨거든요. 그 글들을 모은 책이 바로 모래알만한 진심이라도입니다. 사랑, 슬픔 같은 이런 감정들, 그리고 뭐 성 이슈에 대해서, 더 나아가서 죽음에 대해서 그녀의 깊이 있는 성찰을 통찰을 이렇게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옛 성현의 말씀 중에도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세상 만물 중에 쓸모없는 물건은 없다. 하물며 인간에 있어서 어찌 취할 게 없는 인간이 있겠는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이 있다면 그건 아무도 그의 쓸모를 발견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발견처럼 보람있고 즐거운 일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알아주는 장미의 아름다움을 보고 즐거워하는 것도 좋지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들꽃을 자세히 관찰하고 그 소박하고도 섬세한 아름다움에 감동하는 것은 더 큰 행복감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책입니다. 바로 짠! 채사장의 우리는 언젠가 만난다. 채사장 작가님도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작가입니다. 그분의 뇌를 정말 닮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채 사장님의 책을 읽을 때는 한 글자 한 글자 어, 놓치지 않고 굉장히 꼼꼼하게 읽으려고 노력을 해요. 채사장 작가 하면 지대넓얕이 유명하니까 어, 너무 두꺼운 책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다행히 채 사장님은 얇고 가독성이 좋은 책들도 굉장히 많이 썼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책이 채 사장의 인문학 에세이 우리는 언젠가 만난다가 아닐까 생각해서 가지고 왔고요. 이 제목처럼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관계에 힘들 때 이 책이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만남이란 놀라운 사건이다. 너와 나의 만남은 단순히 사람과 사람의 만남을 넘어선다. 그것은 차라리 세계와 세계의 충돌에 가깝다. 너를 안는다는 것은 나의 둥근 원 안으로 너의 원이 침투해 들어오는 것을 감내하는 것이며 너의 세계의 파도가 내 세계의 해안을 잠식하는 것을 견뎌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일 것이다. 폭풍 같은 시간을 함께하고 결국은 다시 혼자가 된 사람의 눈동자가 더 깊어진 까닭은 이제 그의 세계는 휩쓸고 지나간 다른 세계의 흔적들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더 풍요로워지며 그렇기에 더욱 아름다워진다. 헤어짐이 반드시 안타까운 것은 아니다. 그것은 실패도 낭비도 아니다. 시간이 흘러 마음의 파도가 가라앉았을 때 내 세계의 해안을 따라 한번 걸어보라. 그곳에는 그의 세계가 남겨놓은 시간과 이야기와 성숙과 지혜가 조개 껍질이 되어 모래사장을 보석처럼 빛나게 하고 있을 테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에세이와 시집은 정말 실패가 없는 그런 책들이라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시집과 에세이가 굉장히 더 많은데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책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